세상 서럽네.
1, 2, 1, 2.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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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맥주. 짠. <laughs> 배가 나와도 바지가 안 맞아도 지금을 즐기자. 저 하나만 떼 일단.
양념은 모르겠. 왜 두 개 다 먹을 거야? 여름에는 소맥이 땡겨.
시원하니까. 이거 안 빨았어. 빨았나?
일단 한잔 하고 먹을까?
찍어.
크리스피하네.
세상 서럽네.
바삭바삭하네.
바삭바삭해?
진짜 옛날 통닭, 동네에 파는 통닭집 같다. 짭짤하고.
짭짤하고 바삭하고. 짭짤하네 진짜. 이 정도면 되나? <laughs> 근데 양념도 옛날 양념 스타일이라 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오.
학교 앞 스멜?
어때, 양념은?
괜찮아. 그냥 딱 둘 다 옛날에 어렸을 때 먹던 통닭 같아.
이 은박지에 든 거 딱 그 맛이다. 근데 이 집이 감자튀김도 잘한대. 여기 써놨던데?
자기가 잘한다고?
저희는 감자튀김도 잘해요 이러는데.
아,
그냥 그런데? 모르겠다 나도.
아 감자는 아무것도 없던데?
이제 칼로리 나와있네?
94칼로리.
100ml당이잖아.
아, 이게 몇 밀이야? 360. 그럼 몇이야?
대박.
못 곱해.
수학도 진짜야?
94칼로리.
3 곱해봐.
늘려. 그 생각 안 해?
맛있는 거 먹을 땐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 돼. 운동 열심히 하면 되지. 되게 아름답지 않아?
아이고, 아름답네. 아, 여기 옛날 그거라서 모가지 없다.
아, 역시 소스 때, 어?
탈락. 모가지 없어.
근데 여기 치킨보 되게 귀엽지 않아?
<laughs> 나도 그 생각했어. 이 정도는
치킨보가 이렇게 작은 치킨보는 처음 봤어.
시켰어야 했나 응, 여보 좋아하는 이거.
맞아, 거기 잘 맛있어. 껍질과 그 비율이 되게 좋아.
응, 맞아. 시바 그 탕탕이 몇 번 쓰고 한 번도 안 썼다.
응, 귀찮아. 어차피 주댕이 들어가면 다 똑같더라. 다 뭔가 달랐어?
달라. 이거 흔들어지긴 한 것 같아.
솔직히 저기 삼성 거 살 거야? 아니면 LG 거 살 거야?
두 개 다 비교할 거라니까. 삼성 갔다, LG 갔다, 전자랜드나 하이마트.
아, 힘들어 힘들어. 그럼 힘들어. 그냥 하나만 정해. 어차피 다 비슷비슷해. 또이또이야. 그럼 안 사줘.
근데 우리가 느꼈잖아. 가전제품은 진짜 제일 좋은 거 사야 된다니까.
제일 좋은 건 맞는데 브랜드를 정하고 가자 이 말이지.
브랜드를 정할 수 없어. 걔네의 장점이.
이 집은 확실히 후라이드가 더 맛있긴 맛있네. 그리고 이 부위들이 다 큼직큼직한 약간 KFC 생각난다.
끔찍끔찍하지?
맞지?
나 KFC에서 통닭 안 먹었어.
어, 진짜?
응.
어, 뭐야. KFC 통닭 안 먹어봤어? 패밀리 그 뭘 안 먹어봤어?
응.
맛있는데?
엄마가 안 사줬어.
자. 아, 확실히 여름에 소맥이 잘 들어간다 진짜.
시원해서 그래. 운동 알지? 둘 다.
헤이 헤이 one two 헤이 one two 헤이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남자도 권투에 권투. <laughs> 나가기 전에 맞겠다.
니는 입보다 다리가 짧으니까 주먹이 나가기 전에 바로.
응. 들고 오시라요. 그러니까. 조심해라. 치즈 찍히면 안 된다.
야, 내가 바본가?
바보지? 하지 말라니까. 위로.
이거 맞나?
응, 땡겨.
엄청 많이 당겨져 있는데? 야,
니 제대로 모서리 안 했나 보다.
그게 아니라. 하기 싫어.
이거 좀 내려.
우와!
불까지 내려와.
잠깐만, 안 내려줘.
아.
우와, 개쩐다 자기야.
완성!
우와! 야, 진짜 좋다.
먼지 들어가리라 그때 진짜.
과연. 물냉면 하나도 안 맵네.
저 소스 넣어서 먹어. 그래 시킨 거잖아.
일단 니 먹는 거 보고.
내가 매워하면 안 넣고? 내가 매워하면 안 넣고? 응. 맛있다. 매워?
불닭볶음면 아닌데? 맛있다. 자기 먹어봐.
맛있다고?
응, 진짜 뻥 안 치고. 안 맵지?
맛있네.
그래.
좀 매콤하네.
근데 맛있게 막 그러니까 적셔서.
불닭까지는 아니다. 앵그리 너구리 정도?
앵그리 너구리. 아, 먹는 거?
숨을 왜 안 돼, 갑자기? 애들 너구리보다 맵네. 아, 근데 맛있긴 맵다. 응.
나 저거 넣어볼래.
응.
1단계. 만두도 괜찮네. 막 맛있는 만두는 아니다.
만두 맛있어. 아, 그래? 난 고기 만두.
그냥 전형적인, 그냥 냉면집에 진짜 맛있는 만두집 있잖아.
아, 그런데 맛있지.
그런 건 아니야.
응.
아, 맛있어.
안 매워? 넣었는데?
그냥 그대로야. 비빔이 맛있네.
음.
이게 비빔냉면이 아니라 참 그냥 불냉면이었지.
불냉면, 비빔냉면 따로 있어. 바꿔 먹을 거야, 이제?
만두 한번 싸 먹어볼까?
응.
어디에 테라가 1,000원이야?
저기 적혀 있었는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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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맥주 1,000원.
리얼 탄산. 오.
먹어야겠어.
술 안 먹을래 했더만. 보시고 이거 벨 눌러주세요.
네.
철, 해서 주더라.
철대기 해가지고 맞아. 아, 이건 아니고 우리가 원하는 거 이건 아니고 이거야. 아, 맞지.
숯불 닭갈비. 쭈꾸미가 보기에 더 맛있어 보이더라. 2-1하다. 2-1.
오케이.
요리 막. 짠!
안 질겨서 좋네.
음.
힘내.
맛있다.
진짜. 어유 됐다 이거. 후회줘.
이건 숟가락 땡겨줘. 안 땡겨지네?
음.
그 목살에 목에 있는 그게 있네.
그 있지?
힘줄 같은 거.
있다니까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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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중간 부분 있잖아. 이게 앙 먹는.
나 그 아이스박스 케이크도 먹고 싶거든.
탄탄? 가자.
맘모스 빵이랑 연유 바게트는 웬만하면 맛있다.
이거.
근데
아우 자기야. 그게 연유가 더 많았네. 연유가 없는데?
호두 연유 바게트다.
호두.
샌드위치처럼 먹어야 되나 봐.
음.
좀 고소하다. 연유 빵은.
호두라서 좀 덜 느끼하네.
음.
아, 맘모스 빵이 너무 먹고 싶었어.
이거?
맛없을 수가 없어.
왜? 맛없을 수 있지.
맛있는 거 다 들어갔잖아. 아, 드디어 내일 놀러 가는 날이네. 야, 너 뭐 사냐?
응.
가루 봐라.
우리야.
놀러 가요 해야지. 놀러 가요. 이 마트도 하고. 어이, 거기 둘. 거기 둘. 왜? 그래.